7월 22일 하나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오늘은 골로새서 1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믿음은 익숙한 표현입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 변함없는 믿음, 혹은 믿음의 사람들과 같이 믿음과 함께 관용어처럼 사용되는 표현들이 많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은 좋은 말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사실 믿음이라는 표현만으로는 옳고 그름의 가치를 판단할 수 없습니다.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도 헛된 우상이 놀라운 기적을 만들어낸다고 믿습니다. 이단 사이비들은 자신들의 교주가 참으로 재림 예수이고 어머니 성령이며 세상의 구원자라 믿죠. 하나님 같은 것은 안 믿는다고 큰소리 치는 사람들도 무당을 쫓아다니면서 운명을 점치려 하고 또 돈이 최고다, 돈만 많으면 된다 라는 말은 철석같이 믿습니다. 믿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 그 내용이 중요한 것입니다. 잘못된 믿음은 소중한 인생을 망쳐버립니다. 그런 믿음이라면 없는 것만 못하겠죠. 오직 바른 진리에 대한 믿음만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참된 평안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 골로새에 있는 믿음의 공동체는 기쁨과 감사의 이유가 되었습니다. 이 당시 아마도 로마에 있었던 바울에게 골로새 성도들의 믿음과 사랑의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골로새 교회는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만한 건강한 믿음의 공동체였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 굳게 붙잡았고 그들의 믿음은 성도에 대한 사랑으로 증명되었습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이처럼 믿음의 열매를 맺을 수 있었던 것은 그 믿음이 복음의 진리에 굳게 뿌리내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이 골로새에 풍성한 열매를 맺었습니다. 주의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위해 헌신하는 믿음의 일꾼들에게 복음의 진리 위에 세워진 교회가 믿음의 열매를 맺고 있다는 소식보다 기쁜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 고백하는 우리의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진리 위에 서 있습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우리도 또한 예수를 구주라 고백하는 이 땅의 모든 사람들도 그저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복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께서 우리 죄를 용서하기 위해 우리 죄의 값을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가 죄사함을 얻었습니다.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 가운데 있습니다.
예수 안에 주어진 죄사함의 은혜, 이것이 복음이고 우리의 믿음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헛된 우상에게 절하는 사람들과 같이 나의 욕망을 이루기 위해 어떤 신의 힘을 이용하려는 시도가 아닙니다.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하여 세상을 지으신, 죄로 인해 무너진 세상을 붙드시며 나의 죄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나를 향한 사랑을 확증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 나의 구원자이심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됩니다. 예수를 믿는 것은 바로 그 구원의 길을 걷는 것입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의 원수가 되었던 우리가 십자가의 은혜로 하나님과 화목의 관계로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믿음 위에 굳게 서서 복음의 소망을 붙잡을 때 우리는 이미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이 그의 삶 전체를 던져 선포하였던 복음입니다. 이처럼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골로새 교회였으나 바울은 믿음의 열매를 맺는 것만큼이나 지켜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골로새 성도들의 믿음의 삶을 칭찬하며 기뻐하면서 동시에 그들을 위해 중보의 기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스스로의 믿음의 삶을 위하여 또한 믿음의 가족들과 공동체를 위한 기도를 멈출 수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믿음의 삶은 우리의 지혜나 의지, 능력만으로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을 때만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오늘도 성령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합니다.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주를 찾는 자 반드시 만나리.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